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.
야, 삐, 오위, 이, 이, 뭐야. 안녕하세요, 으뜸입니다. 여러분 지금 제가 뭐하나 싶죠? 다름 아니라 제가 안녕 자두야에서 봤는데 밤 12시에 물을 받아놓고 촛불을 켜고 리코더를 불면 미래에 결혼할 사람의 얼굴이 나온대요. 그래서 제가 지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물 받아놓고 촛불 켜놓고 미래 배우자 얼굴 나타날까봐 거울까지 이렇게 갖다 놨는데 왜 안 나온 거지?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뭐야, 내 미래에 결혼할 사람의 얼굴이 에이미랑 닮았잖아. 내 미래에 결혼할 사람의 얼굴이 에이미랑 닮았다니 자주야.
뭐가 저주야?
에이미였구나. <laughs> 진짜 에이미였어.
어, 나야. 왜?
<laughs> 아니 나는 미래에 내 결혼할 사람의 얼굴이 너랑 닮은 사람인 줄 알고 이건 진짜 저주받은 줄 알고 정말 이번 삶을 포기하려고 했지 뭐야. <laughs> 휴. <laughs>
<laughs> 밖에 누구야? 에이미야, 에이미! 으뜸입니다, 으뜸이! 진짜. 오빠, 그 미래에 결혼할 사람 얼굴 보는 거 그거 한 거야? 아, 그래가지고 결혼할 사람이 내 얼굴이랑 비슷하구나 해가지고 그래서 무서웠어요.
그래, 막 결혼해야 되는데 막 너랑 닮은 사람인 줄 알고 진짜 막 오줌도 살짝 지려버렸다. <laughs>
<laughs> 아, 어쩐지 냄새. 오빠,
네.
내가 진짜 오줌 지릴 만큼 무서운 얘기 하나 해줄까?
벌써 무서운데?
기저귀를 미리 차고 와야 할 수도 있어.
무슨 이야기인데?
이건 너무 공감돼서 너무 무서운 이야기야. 내가 친구를 만나러 가는 길이었어. 와, 예쁘다. 아, 사진 찍어야지. 예.
왜? 무슨 일인데?
셀카 모드였어. 아! 나도 내 얼굴을 보고 놀랬다는.
인정.
그럴 때 진짜 깜짝깜짝, 어우, 깜짝깜짝 놀래가지고.
어우. 어쨌든 셀카 켜져갖고 놀라는 거 인정.
아직 끝이 아니야.
어?
그렇게 진짜 친구를 만났어.
에이미.
에이미 왜 그래?
데이지.
돼지라고 한 것 같은데?
아니야, 데이지. 방금 밥 먹고 나왔어?
아.
어쩐지 힘이 좋더라. <laughs> 오늘 우리 뭐하고 놀까?
글쎄 뭐하고 놀지?
생각 안 해봤네.
아 맞다, 에이미, 나 얼마 전에 너네 오빠 봤는데 너네 오빠 진짜 잘생겼더라.
에? 아, 무슨 말이야. 우리 오빠 완전 돼지고 못생겼는데. 너 잘못 본 것 같은데?
왜 내가 기분 나쁘지?
뭐하고 놀래?
글쎄 어디 가지?
아, 어디 가지? 어디로 갈까?
야, 진짜? 완전 웃기다.
그니까.
<laughs> 잠깐만.
아 진짜 웃겨. 왜?
잠깐만.
어?
어? 우리 어디 가고 있는 거야?
나 너 따라가고 있었는데?
에? 난 너 따라가고 있었는데?
어? 여기 어디야? 공감! <laughs> 너무 공감돼서 소름 돋아.
오빠가 무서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완전 기분이 너무 좋은걸? 분위기 몰아서 무서운 이야기 하나 더.
또 있단 말이야.
이 이야기는 엄마에 관한 무서운 이야기야.
오케이, 가자고.
고고!
엘프리모! 아, 좀 먹어. 보석 먹어. 보석! 보석!
아!
아!
내가 데미지 엄청 주고 있어 지금, 알지?
좋아. 뭐야, 내가 몸빵!
으뜸 에이미 나와서 저녁 먹어라. 에이, 잠깐만요.
에? 잠깐만요.
밥 다 됐다니까 빨리 나와. 아유, 끝 안 되는데 지금.
아, 안 돼.
아, 보석 지금.
아, 이거 이기는 건데.
3, 2, 1.
아씨.
진짜
알았어요.
이게 이기는 판이었는데. 아.
진짜 내 트로피
응? 밥은?
다 됐다면서요.
거의 다 됐으니까 거기 수저젓가락 좀 놔.
내 트로피! 맞아. 그렇게 정확히 1시간이 지나고 우리는 밥을 먹었지. 어머니는 왜 밥도 안 됐는데 우리 밥 다 됐다고 부르시는 거야.
오늘도 그랬고 어제도 그랬어.
내일도 그럴 거야. 이제 내 차례인가? 네가 밥하니까 생각난 얘긴데 저번에 내가 라면을 끓였을 때였어.
그건 밥이 아닌데?
어쨌든 내가 저번에 라면을 맛있게 끓인 날이었지. <laughs> 와, 좋아, 완벽해. 이제 재밌는 것만 틀면 완벽한 나의 여가생활을 즐길 수가 있지. <laughs> 아, 재밌는 거 왜 홈쇼핑만 나와? 아, 왜 재밌는 게 안 해? 아, 재밌는 거. 꼭 TV 보면서 뭐 먹으려고 하면 재밌는 게 안 하는 거야. 라면 다 불겠네.
공감. 영화가 해도 꼭 본 거만 나오잖아.
그러니까 아저씨 트랜스포머 이것만 나온다고.
타짜.
좋아, 분위기 아주 좋구만. 이어서 무서운 얘기 하나 더 해주지.
뭔데 뭔데?
이 이야기는 학교에서 있었던 일이야. 그날은 학교에서 쪽지 시험을 볼 때였어. 난 쪽지 시험을 위해서 종이를 반으로 잘라야만 했지. 기다려, 잘라줄게. 오케이, 그러면 반을 접고 칼 있었는데? 아, 귀찮아. 그냥 잘라야겠다. 기다려. 여기를 잡고. 아, 미안. 잠깐만. 다시 한번 할게. 첫 번째 시도가 실패하고 자를 이용하기로 했어. 반을 이렇게 잡은 다음에 잡고. <laughs> 아, 미안해. 이번에 제대로 칼로 자를게. 미안해. 아, 여기 있다. 아, 처음부터 칼로 자를걸. 잠깐만. 자로 반을 잡고 칼로 싹. 그렇지, 이거지. 아, 이거지. 됐다. <laughs> 잠깐만. 내 노트가 잘렸잖아. 아, 내 노트.
잠깐만. 학교 하니까 생각난 건데 내가 몇 주 전에 수련회 갔었잖아.
어.
수련회 간 그날이었어.
여러분들 입소를 환영합니다.
와.
조용히 합니다. 지방방송 끕니다. 여기 놀러 왔습니까? 본 조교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천사가 될 수도 있고 악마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알겠습니까?
네.
네.
목소리 그거밖에 안 됩니까?
네.
좋습니다. 이렇게만 해준다면 여러분들 입소해 있는 2박 3일 동안 천사가 될 수 있습니다.
데이지.
돼지라고?
아니, 데이지. 우리 오늘 밤새자.
당연하지, 에이미. 우리 밤새고 게임하고 무서운 얘기하고 진실 게임하는 거야.
야, 먼저 자면 얼굴에 낙서하기다.
당연하지.
난 안 잘 자신 있어.
나 밤새는 거 엄청 잘해. <laughs> 재밌겠다.
아, 무거워.
맞아. 수련회 때 밤새자고 하고 피곤해서 바로 골아 떨어지잖아.
공감.
<laughs> 너무 공감돼서 소름이야.
오빠는 뭐 수련회 관련돼서 그런 이야기 없어?
있지.
있어?
공감할 거야. 와, 시간 빠르다. 벌써 수련회 마지막 밤이냐. 아, 진짜 빠르네. 야, 장민철, 이따 울지 마라, 촛불식 때. 아, 남자애들 꼭 창피하게 촛불식만 되면 울더라. 나 한 번도 울어본 적이 없어. 울지 마, 창피하게.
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촛불을 전해주길 바랍니다. 자, 옆 친구 초에 촛불을 붙입니다.
고마워.
울어?
아니, 잠깐, 나 눈 간지러워서 그런 거야.
지금부터 집에 계신 부모님을 생각해봅니다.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이 시간에도 부모님은 여러분들을 걱정하고 있습니다.
나 세계로 다 이러시고 집에 가면 엄마 아빠한테 잘할게요. 촛불에 불만 붙으면 여기까지 눈물이 나와.
맞아. 꼭 부모님한테 효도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오지만 막상 집에 오면 똑같이.
맞지? <laughs>
<laughs> 잠깐.
왜?
어우, 소름 돋아.
왜?
오빠, 미용실에서 무서운 이야기 겪은 적 없어?
혹시
아, 어떻게 자르지? 오늘은 앞머리만 잘라야겠다.
뜸뜸 헤어 코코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네, 어떻게 잘라드릴까?
앞머리만 조금만 잘라주세요. 그러니까 눈썹 보이게 1cm만.
조금만?
네.
1cm?
네네, 눈썹 좀만 보이게.
보자. 요 정도 조금만 자를게요.
네, 조금만요.
네. 다 됐다. 이뻐라. 수고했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뭐야? 아! 이게 1cm가 아니잖아! 망했어. 미용사님과 나와의 1cm 차이가 왜 이렇게 큰 거야?
야, 무슨 얘기를 했더니 오줌이 마렵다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아, 혼자 있으면 무서운데. 오빠, 같이 가.
아, 화장실 앞에 있다며.
나도 한번 해볼까? <laughs>
왜 그래? 왜 그래? 거울 봤어? 거울 보지 말라니까!
미래 신랑이 안 나타나잖아. 평생 혼자 살잖아.
나만. 좋아. 우리 집에 마지막 남은 희망은 나밖에 없다. 내가 해볼게. 나도 없지 않냐.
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.